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재혁 전문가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셀트리온입니다. 코드 번호가 068270이 되겠고요. 금일 현재 시간 2021년 3월 18일 목요일 오전 10시 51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은 셀트리온을 제가 처음 방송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리고 기업의 내용이 크게 바뀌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 종목 영상은 셀트리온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도 알려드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이라고 하는 회사, 저는 굉장히 좋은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바이오 쪽에서는 1등 종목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셀트리온 주가 자체가 지금은 크게 올라가지는 않지만 결코 29만 6천원짜리가 비싼 자리가 아니다라는 거, 시간이 지난다라고 하면 증명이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한 잡주하는 것보다 차라리 저는 셀트리온을 하는 게 맞다. 매출이 1조 원이 넘어가고요. 그리고 K바이오 중에 매출이 가장 높은 종목은 바로 셀트리온이 1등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계속 했던 이야기 말고요, 조금 다른 거를 좀 보여드릴까 싶습니다. 자, 여기가 하나금융그룹에서 3월 3일날 따끈따끈한 리포터가 되겠고요. 셀트리온에 대해서 리포터를 썼습니다. 렉키로나주 중화항체 치료제죠. 이 중화항체 치료제에 대해 가치를 부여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목표가 상향 39만원을 제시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셀트리온은 현지 시각 2월 24일 유럽 EMA 산하 약물 자용 자문위원회에서 코로나19 치료제인 렉키로나주에 개시를 했다고 공시했다. 셀트리온은 1월 13일 발표했던 렉키로나주의 임상 이상 결과를 기반으로 롤링 리뷰를 위한 자료를 제출했다라고 하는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치료제로서는 길리어드사의 렘데시비르가 작년 6월 26일에 25일에 2월 26일에는 리제네론사의 항체 치료제인 REGN COV2가 rolling review를 통해 조건부 허가를 획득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렉키로나주 글로벌 진출의 시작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렉키로나주가 국내에서 조건부 허가를 승인받아 시판된다라고 합니다. 된다 하더라도 셀트리온의 실적 개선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나 미국이나 유럽 시장에서 렉키로나주가 시판된다면 셀트리온은 올해 큰 폭으로 실적이 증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미국 정부는 일라이 릴리사가 개발한 코로나19 항체 칵테일 치료제 10만 도수를 2억 1천만 달러에 구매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 밑에 보시면 결국 환자 수가 많고 의약품 가격이 높게 책정되는 미국이나 유럽 시장 진출에 성공한다면 렉키로나주의 매출은 기존 바이오시밀러와는 감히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규모가 예상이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렉키로나주의 가치는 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사가 4분기 시장의 기대치에는 부동하지 못한 어닝 쇼크한 실적을 시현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렉키로나주 생산에 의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요. 올해 150에서 300만 명분으로 가격은 대략 일라이 릴리의 40% 수준인 100만원 선에서 결정된다면 올해 렉키로나주 매출은 1조 5에서 3조 원이라는 기존의 셀트리온의 연간 매출액에 맞먹는 규모로 추정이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50% 이상의 50%의 이 영업이익률이 그대로 적용된다면 1조 원 가까운 영업이익 달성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밑에 보시면 렉키로나주에 대해 10.6조 원의 가치를 부여하면서 셀트리온의 목표 주가 39만원으로 상향 조정한다. 지금은 렉키로나주 가치를 부여 셀트리온에 대해 저점 매수해야 할 시점이다라고 이렇게 리포트를 썼습니다. 하나금융그룹에서 나온 리포트고요. 저 역시도 셀트리온에 대해서는 가치가 앞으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지금 자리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39만원, 40만원에 내가 잘못 사서 물렸다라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시간은 걸리겠지만 여기 본전 저는 충분히 간다라고 봅니다. 그게 언제 가느냐, 그것까지는 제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다. 하지만 셀트리온은 이 렉키로나주가 즉 중화항체 치료제가 이 수출이 된다라고 하면 거기에 따른 시너지 효과가 어마어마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이 회사는 이 기존의 바이오시밀러, 이 램시마 SC, 그리고 허주마, 트룩시마 이 네 가지 의약품에서 계속해서 실적이 잘 나오고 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 중화항체 치료제가 붙는 거고요. 거기다가 이 휴미라, 그 다음에 아바스틴, 졸레어, 골다공증 치료제, 스텔라라까지 합류한다라고 하면 이 셀트리온의 가치는 정말 추정하기가 어렵다. 그런 걸 다 감안을 한다라고 하면 지금의 주가가 결코 비싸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 저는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30만원 이하에서는 충분히 매수해도 괜찮은 가격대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는데요. 어디서 추천하는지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요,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고요. 맨 위에 보시면 AP투자연구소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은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은요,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마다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의 날짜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고요. 내려보시면 장 시작하기 전에 꼭 읽어보시라고 해서 이렇게 공지사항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꼭 읽어보시고 이용하시기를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려보시면 미국 증시에 대해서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우 산업과 나스닥 종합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내려보시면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은 장 시작 30분 전인 8시 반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9시가 된다라고 하면은요, 이렇게 종목과 현재가가 나오게 되고요. 그 밑에 보시면 1차 목표가와 손절가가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무료 추천 종목은요, 홈페이지 가입을 하지 않더라도 누구라도 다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내려보시면 이렇게 장중 댓글로 리딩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시장 상황이 궁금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무료 추천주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